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첫 번째가 불확실성에 대한 인내력이 부족해요. 인간이 가장 불안할 때가 언제냐 하면 예측되지 않는 상황과 불확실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인간은 평정화를 유지하려고 해요. 심리적이든 신체적이든. 그래서 내가 늘 살아온 방식대로 살아가야 나는 평화스러우니 늘 살아간 방식대로 살고 싶어요. 근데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터지면 어때요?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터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이 높아요. 그럴 때 우리는 얼른 그걸 예측 가능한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죠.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유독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한 인내력이 부족해요. 그 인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 하면 만약 어떠어떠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여기에 만일 어떠어떠하면 어떡하지? 이 어떠어떠하니 되게 최악의 상황만 생각해요. 이걸 우리가 재앙화라고 하거든요. 만일 그걸 실패하면 어떡하지? 만일 내가 그 면접에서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거 되게 건설적인 생각의 방향이 아니라 비건설적이고 더 불안감을 높이는 사고인 거거든요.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게 첫 번째 특징이에요. 재앙화의 생각을 많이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력이 굉장히 부족해요. 그리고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가지고 있는 두 번째 특징이 걱정에 대한 긍정적 신념을 갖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내가 걱정을 해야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신념. 그러니까 걱정 자체에 대해서 긍정적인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내가 걱정을 하고 있지 않으면 그때부터 불안한 거예요. 내가 걱정을 안 해서 그 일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걱정에 대해서 되게 과대평가해요. 내가 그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끊임없이 고심을 하고 고통스러워해야 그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 굉장히 부적절한 신념이죠, 이것도. 그래서 끊임없이 걱정을 해야만 해요. 그래야지 마음의 안도감이 생기는 거죠. 이게 두 번째 특징이에요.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세 번째 특징은 감정적인 걸 회피하고 그 감정적인 걸 걱정으로 해결하려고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전문 용어로 인지적 회피라고 하거든요. 불안은 감정이에요. 근데 이 불안한 감정을 내가 어찌할 수 없으니 사고로 계속 돌리는 거예요. 감정은 억압시키고 억제시키고 사고를 활성화시켜서 사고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불안이 막 올라오면 이걸 인지적으로 문제를 처리해서 내 불안을 회피하고 억압하는 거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특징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인지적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 걱정을 많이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이 네 번째 특징이 훨씬 더 중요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걱정에도 진짜 걱정이 있고 거짓 걱정이 있어요. 윌스의 상위 걱정 모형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걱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현실 걱정이라고도 하는데요. 실제로 내가 걱정할 만한 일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걱정. 이거는 걱정을 어느 정도 해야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정말 현실 걱정이에요. 근데 두 번째 걱정은 이걸 우리가 거짓 걱정이라고 하는데 걱정에 대한 걱정이에요.
걱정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뭘 걱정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 첫 번째 현실 걱정 때문에 내가 힘든 건지 아니면 걱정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어서 내가 지금 힘든 건지 생각하셔야 돼요. 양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첫 번째 현실 걱정을 하는 건 우리 삶에 도움이 돼요. 어느 정도. 왜냐하면 나를 반추하기도 하고 나를 반성하게도 만들고 어떤 부분을 수정해야 되는지 찾아볼 수도 있어요. 현실 걱정은. 근데 두 번째 거짓 걱정은 일어나지도 않았고 내가 해결 방법도 지금 생각해낼 수도 없고 이게 일어나지 않고서는 내가 어찌 해볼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는 거면 그거는 정말 어리석은 걱정이에요. 거짓 걱정은 이꼬로 어리석은 걱정이거든요. 이건 아무리 해도 해결책이 없어요. 이거는 걱정에 대한 걱정이에요. 이건 합리적이지도 않고 나한테 도움이 되지도 않아요. 오히려 이 시간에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무언가를 하는 게 100번 나아요. 단언컨대 이 걱정은 하면 할수록 나를 더 옥매이고 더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요. 그래서 당장 그만두셔야 되는 게 이 거짓 걱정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걱정이 많은 사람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거짓 걱정을 없애고 현실 걱정을 좀 적절하게, 적당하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우리가 조금 용어가 어려울 수 있어요. 인지치료에서 이야기하는 탈재앙화라는 게 있어요. 지금 걱정이 많으신 분들의 특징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부정적이고 최악의 상황만 생각해요. 만일 이러이러한 일이 벌어지면 어떡하지? 예, 그 이러이러한 일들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리기를 부정적이고 최악의 상황만 생각한다. 그러면 걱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거를 없애기 위한 방법이 탈피한다의 탈, 재앙화인 거거든요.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중립의 상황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중간 정도 중립의 걱정 상황을 생각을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언어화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거를 그냥 막연히 머릿속으로 막 생각하면 정리가 안 되거든요. 이걸 말로써 내뱉어 보세요. 내가 그러면 이렇게 될 것 같아 라는 걸 말로 내뱉어 보고 내가 너무 이걸 최악의 상태로 설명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걸 만약에 중간 정도의 상황으로 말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또는 글로 써도 상관없어요. 언어화하는 습관을 좀 가지셔야 돼요. 내 걱정을 언어화해보는 거, 그걸 탈재앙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거든요. 그리고 탈재앙화하기 위해서 언어화 하실 때 팁을 좀 드린다면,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내가 생각한 것만큼 정말 최악일까? 물음표 치고 밑에다 글을 써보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탈재앙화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나한테 그런 능력이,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걸 믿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내가 걱정하고 있는 걸 언어화하시고, 그리고 내가 그 걱정이 과연 합리적인가, 내가 과하게 걱정하고 있는 건 아닌가 질문해 보시고, 그리고 그런 일이 만일 벌어진다면 나는 해결 못할까? 자, 해결한다면 나는 어떠어떠한 식으로 해결하겠어. 이 모든 걸 언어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본인이 머릿속으로 뒤죽박죽 되어 있던 그 최악의 상황이 최악이 아니라는 걸 알아차리실 거예요. 그리고 해결 방법이 있음을 찾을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 요가나 명상 같은 거 이미 많이 하실 거예요. 그게 심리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특히 걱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좀 많이 돼요. 왜 도움이 되냐 하면 이게 이완 훈련이기 때문에 그래요. 불안과 함께 할 수 없는 게 이완이에요. 불안과 이완이 원래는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불안이 있을 때 내 몸에 이완을 가져다 주면 불안이 어쩔 수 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이완 훈련을 많이 하면 불안이 본인도 모르게 점점점 줄어드는 걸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불안이 줄어드는 게 걱정이랑 무슨 상관이냐 하면 불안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는 거거든요. 내가 불안하니까 이 불안함을 없애려고 자꾸 걱정을 해요. 그러면 애초에 불안감이라는 이 감정을 없애면 우리가 걱정도 자연스럽게 줄어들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완 훈련을 되게 자주 하셔야 돼요. 이완이라는 건 마음의 이완뿐만 아니라 신체 이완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내 몸의 이완이 내가 평상시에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고, 그 이완 훈련을 충분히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내가 불안감이 올라오고 걱정이 올라올 때 내가 지금 걱정이 또 되네? 근데 이 걱정이 두 번째 걱정, 거짓 걱정이야. 그러면 자, 내 머리가 편안한지 목이 편안한지 어깨가 조금 릴렉스 되어 있는지 손과 다리가 좀 편안하게 놓여 있는지 이런 이완을 함으로 인해서 불안 상태에 막 심장도 뛰고 내 몸이 경직되고 얼어있고 이런 거를 상쇄시켜 주는 거예요. 이완으로. 이게 두 번째 방법. 이거는 단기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세 번째 방법은 아예 걱정에 노출이 되는 거거든요. 걱정에 노출이 된다라는 건 뭐냐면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을 같이 느껴야 되는 거예요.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들 특징 중에 제가 세 번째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인지적 회피라고 했죠. 그리고 그 인지적 회피는 정서나 감정을 느끼고 싶지 않아서 자꾸 사고로 그 감정을 돌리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걱정은 점점점 강화되고 많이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걱정을 많이 하게 만드는 이 불안을 온전히 느껴보는 거예요. 본인이 걱정하는 그 상황을 머릿속에 이미지화하고 심상화를 해요. 그리고 일어나는 감정을 곧이곧대로 느껴보는 거예요. 이 감정을 없애고 인지적으로 자꾸 생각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일이 벌어지면 내가 너무 속상하구나, 내가 창피함을 느끼겠구나, 모욕감을 느끼겠구나, 열등감을 느끼겠구나, 그 감정을 느껴보는 거예요. 이걸 걱정 노출이라 그래요. 근데 이런 것에 노출되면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질 때 그런 일이 일어날까 봐 걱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는 이미 그런 상황에 여러 번 노출되어 봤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필요가 없어지거든요. 나는 그런 일에 잘 대처할 수 있을 테니, 난 이미 노출이 여러 번 됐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도 난 당황하지 않고 난 놀라지 않고 잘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 때나 걱정에 노출하면 안 돼요. 내가 근무 시간인데, 내가 업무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친구랑 모임을 갖고 있는데, 수다 시간인데, 근데 갑자기 내가 그 걱정에 대해서 생각하고 감정을 느끼고 이러면 수시때때로 걱정이 또 몰려올 수도 있어요. 습관화가 돼서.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자극통제법이라고 하는데, 걱정하는 시간을 정하셔야 되고 걱정하는 공간을 만드셔야 돼요.
이게 습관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장소가 아니면 걱정이 안 되는 수준까지 이를 수 있어요. 예전에는 걱정이 침습적으로 왔다면 내가 원치도 않은데 걱정을 하게 돼요. 근데 자극통제법, 내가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에서만 걱정을 하는 버릇을 가진다면 그 상황이 아니면 걱정이 침습적으로 오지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 방법은 되게 장기적인 훈련을 하셔야 돼요. 아까 이완훈련은 단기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했지만 지금 자극통제법에 의한 걱정 노출은 되게 장기적인 훈련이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있는 안정적인 장소를 선정하셔야 되고 하루에 몇 분, 10분 거기에서만 내가 그 상황에 대한 걱정을 할 것이야 라는 결심이 좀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곳에서는 걱정을 하고 그 걱정에 대한 감정이나 이런 정서가 올라오면 곧이곧대로 느껴보시고, 이게 세 번째 방법입니다. 나는 걱정이 많아서 미치겠어, 걱정 때문에 너무 힘들어, 피곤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1의 현실 걱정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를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걱정에 대한 걱정을 하다 보니 걱정의 총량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하고 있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